랜선 허브의 새로운 강자, 넥스트유 래포드 기가비트 랜선 분배기 허브 2구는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기가비트 속도를 지원하여 대용량 파일 전송이나 온라인 스트리밍도 끊김없이 즐기실 수 있으며 동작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LED 표시등이 있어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.
Artlist.io.
플러그 앤 플레이 방식으로 간단하게 설치할 수 있어 누구나 손쉽게 네트워크 환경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고객들은 연결이 안정적이고 가격이 저렴하며 배송이 빠르다는 점에 매우 만족하며 친절한 고객 서비스도 큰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. 초소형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 뛰어나며 랜선 연장용으로도 적합하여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. 이 제품으로 집이나 사무실의 네트워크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